굉장히 이상적인 캐릭터거든요. 아, 우리 주변에 한 명쯤 이런 의사가 있으면 참 좋겠다.
음,
의사로서도 친구로서도. 주인공 각각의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사실 초반이다 보니까 많은 얘기들이 진행이 되지는 않았어요.
음, 음,
조금씩 설명이 나오면서 여러 가지 떡밥을 던지고 있는, 아무래도 이제 주인공이 남자 네 명에 여자 한 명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자 주인공에게 홍일점으로서 좀 시선이 많이 쏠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저는 그러니까 뭐 드라마를 안, 봐- 아직 안 봤으니까.
네.
근데 저희 이제 카톡방에서 동훈이가 그 캐릭터 너무 매력적이다. 예, 막 계속 혼자 약간 들떠가지고
아, 네. 네.
맞아요.
벌써 막 팬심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저 약간 설렜어요.
음, 음, 음.
네.
어, 진짜 매력적이에요.
어떤 점이 그렇게 매력적이에요?
예.
아니, 그러니까 굉장히 이상적인 캐릭터거든요.
어.
아, 우리 주변에 한 명쯤 이런 의사가 있으면 참 좋겠다.
음,
의사로서도 친구로서도. 음.
저희가 이렇게 매력적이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음.
음,
있는데 이 캐릭터 설명을 잠깐 하자면 채송화라는 이름으로 나오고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율제병원의 신경외과 교수예요.
음,
음.
완전히 맞는 캐릭터로 나오는데 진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내가 만약에 아프면 이 친구한테
음.
음,
치료받으러 가겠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음, 음, 음.
음,
굉장히 환자를 잘 보고 실력이 높죠.
음,
음.
수술도 정말 잘하고 마음씨도 따뜻하고 친절하고 직업 쪽에서는 그렇고 그 다음에 할 말은 다 하는 데다가
음,
음.
친구들 있는 데서는 굉장히 털털하고 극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일을 다 하면서도 별로 지친 기색도 없고 그런 캐릭터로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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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거기 이제 극 중에서 그런 대목이 나오거든요.
어,
어떻게 그렇게 흐트러짐이 없냐.
음.
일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늦게 퇴근하고, 근데 한 번도 지각한 적이 없고, 뭐 주말이면은 뭐 등산도 다니고 교회도 나가고 뭐 <laughs> 아무튼 이렇게
음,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완벽하게 일상을 꾸려나간다라는 대목이 나와요.
아,
그래서 뭐 교수님 별명이 귀신인 거
음,
음,
아시냐, 예, 이렇게
음.
음, 이런 사람이 있나요?
얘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오동훈 선생님 귀신이었나요?
좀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laughs> 저 같지 않나?
<laughs>
네.
네,
맨날 힘들다고 얘기하면서 다녔잖아요. <laughs>
귀신처럼 병원을 배회하고 다니긴 했었겠죠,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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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니, 귀신같이 무서웠다거나.
어.
<laughs>
<laughs>
어, 다 저에게는 맞지 않는 이야기들이네요.
음.
이런 캐릭터 자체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려나?
몇몇 부분을 갖추고 있는 분들은 있죠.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든지
네.
음.
음, 음.
뭐 따뜻한 분이라든지. 근데 이걸 다 갖춘 분은 기억을 하려고 해도 잘 떠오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
동기들을 지금 떠올려보고 있는데 희우가 좋아했던 그 <laughs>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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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아,
아, 그러네.
그나마 좀 제일 비슷하지
그러게,
아,
않나요? 이런, 요런 <laughs> 네.
그러게요. 귀신, 귀신 같네요.
귀신.
<laughs>
<laughs> 네, 네, 네.
어, 진짜 따뜻하고 일 잘하고 똑똑하고.
네. 아, 네, 그렇죠.
어. 원래 정신과를 지원하려고 했어요.
어. 네.
이 친구 왔으면은 저는 여기 없었을 수도 있겠네요.
고맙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좀 이상적이고, 아, 이런 사람 정말 주변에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매력적인 사람이지만, 사실 참 찾기 어려워요.
음,
정말
그쵸?
에,
이상적이죠.
저희가 정말 어렵게 떠올려서 비슷한 사람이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사람인데, 사실 피디님이 드라마를 준비를 하시면서 아, 평범한 의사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에, 아,
이미 좀 평범하지 않다라는 <laughs>
그렇죠.
아,
말씀을 드리고
음, 음.
일단 다 외모도 평범하지 않고요.
싶습니다. 네, 아
네, 네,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죠.
맞아요. 네,
네.
드라마니까. 근데
주인공들이 다 너무 매력적으로 생겼고,
에.
그렇죠.
음,
음.
음,
그쵸. 드라마니까.
네네네.
네네. 근데 그런 면에서 의외로 시선을 잡아끄는 분들이 있습니다.
에,
음,
바로 레지던트들인데요.
아, 네.
<laughs> 이제 외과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보니까 이 대학병원에서 수련을 받고 있는 레지던트들, 특히
에,
음, 음,
신경외과, 뭐 일반외과, 흉부외과 여기 레지던트들이 나와요.
아, 에,
이분들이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어, 예, 진짜
음,
네.
예전 기억 떠올리게 만드는, 네,
맞아요.
네네네.
에.
그런.
아, 이런 분들 병원에서 진짜 본 적 있는 것
어,
어,
같은.
머리 떡져 있어요?
저는
어,
그럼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 드라마 보는 게 되게 불편했어요.
어,
옛날에 그 안 좋았었던 기억들이 막 나면서 진짜 보기 싫다 막 이런 <laughs> 생각이 중간중간에 훅훅 들어오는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음. 네네.
일단은 그래도 좀 태클을 걸자면 가운이 너무 깨끗합니다.
음. 음.
면도를 잘했어요.
너무 너무 팩트 위주야.
에,
네, 중간중간에 씬들이 여러 개 나오거든요.
음,
생각보다 이 레지던트 선생님들이 나오는 씬이 많은데 외래에서 이렇게 서서
맞아요. 음, 음,
아, 조는 모습.
observation 하는데 졸고 있고.
어, <laughs> 나도 딱
어.
<laughs> 네.
그거.
그게 되게 저분 참 시선 강탈이다. 그분만 봤어요. 이렇게.
맞아요. 그거 보면서 와, 진짜 디테일한 연기 잘한다.
어, 네네네. 어, 좋더라고요.
사실 요즘은 이제 전공의 팔십 시간법이 생겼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일주에 팔십 시간 이내로 일해야 된다라는 건데 저희가 전공의를 일할 땐 그런 법이 없었거든요.
음. 없었죠.
맞아요.
음.
그래서 그냥 정말 매일매일 병원에 살면서 특히 외과 계열 분들은 하루 종일 일하십니다.
음.
저희가 그 외과 계열을 직접 경험해보진 않지만 인턴 돌 때는 거기에서 같이 생활하면서 그걸 직접 경험하잖아요.
음, 따라 돌면서. 음.
다들 좀 해보지 않았어요? 당연히 외과 계열들?
음, 뭐 퇴근을 한다곤 하지만은 그냥 퇴근해서 집까지 가는 시간조차 아까워서 그냥 방에 가서 한 열두 시부터 퇴근이다.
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면 그때 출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음.
당직일 때는 뭐 잠 못 자죠. 근데
저는 그 부분 기억이 나요. 지에스, 그 굉장히 잘
일반외과.
어.
아시는 민영이 맞나요?
음,
네,
아, 음,
네네네.
나와가지고 이제 하루에 두 번밖에 안 찾아온 사람이 뭘 아냐, 내가 더 잘한다
음, 음, 음.
음.
라고 하니까 그때 이제 유연석 씨가
음.
어, 어.
그러면 오늘은 누가 보지?
계속 있어라.
라고 하셨잖아요.
아, 레지던트한테.
어, 그때 와, 씨.
<laughs>
맞아.
하루, 하루,
그때 그 배우의
레지던트 입장에
하루
어, 레지던트
이입하게 되는
종일 같이
입장.
표정이,
거죠.
있으라고 하는 거야?
어,
어,
네, 약간 그런 뉘앙스예요.
와.
네, 오늘은 그럼 쭉 지켜보지 이렇게.
네, 약간 킵해서 봐라. 어, 어,
네.
그때 그 배우의 표정이 나한테 왜 그러냐, 이런.
와.
어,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음.
정말 자신이 전공의였을 시절을 잃어버린 비현실적인 처방이 아닌가.
네.
사실은 이제 그 장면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거는 그 유연석 씨의
어, 잘 보라는 따뜻한, 어,
어,
교수님의 휴머니즘일 텐데 저희는 좀 이상한 부분을 이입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
<laughs> 근데 사실 우리가 전공의로서 일하면서 교수님의 휴머니즘 때문에 화날 때도 있었잖아요.
어, 네.
음,
있었죠.
비현실적인 오더를 뭐
네,
맞아.
내리시니까.
네, 네.
어,
예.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기억나는 게 어떤 분께서 전공의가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지 않는다라면서 교수님 회진 앞에서 컴플레인을 하셨는데 정말 끝없이 얘기를 하시는 분이라서 제가 하루 종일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그랬더니 교수님이 저를 따로 불러가지고 얼마 동안 들었냐, 정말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랬더니 나 때는 말이야 로 시작을 해서 네, 한번 그분의 말에 입에서 그런 얘기가 안 나올 때까지 끝까지 같이 있어봐라 라고 해서 정말 낭패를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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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네. 음. 음.
형 그런 적도 있지 않았나? 통성기도 같이 따라가고 그랬던 적도?
그쵸.
어.
지금 그때의 기억입니다.
아, 그때야? 아, 그때구나.
네.
통성기도요?
그래서 몇 시간 동안 옆에서 같이 들어드리고
네.
어.
네, 가만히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아, 힘들었어요.
네.
<laughs>
아무튼 저희가 좀 비현실적이다 이렇게 중간중간 얘기한 부분들도 있지만 제가 이 화까지 본 결과 드라마 상당히 재밌습니다.
음.
저 이제 의학 드라마 잘 안 보거든요. 괜히 보면은 아, 좀 이상해 보이는 부분들도 있고 그냥 <laughs> 괜히 별로 좋지 않았던 시절 <laughs> 떠올리게 하는 부분들도 있어서 잘 안 보는데 어, 이 드라마 재밌더라고요.
에, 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제가 말씀드린 채송화를 비롯한 이 주인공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니까 그 부분들에 포인트를 둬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인물들이 비현실적이어서 그렇지 병원 생활, 네, 그 의사 생활 자체는 굉장히 저는 현실 반영이 잘 됐다,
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어, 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캐릭터는 이제 드라마로서
음.
음.
봐주시고 또 그 안에서 벌어지는 병원은 리얼리티가 잘 살아있으니까
음, 음.
음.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저희가 기회 되면은 또 드라마가 진행된 후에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중간중간 내용 가지고 리뷰하면은 뭐 재밌겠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기왕이면은 피디님, 네, 네, <laughs> 작가님, 네, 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식으로. <laughs>
네, 네, 근 이십 년 지기예요, 저희.
근 이십 년 지기 <laughs> 친구들은 네, <laughs> 저희의 장점입니다.
에.
아, 똑바로 못 쳐다보겠네. 네.
네, 아, 민망해요, 민망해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들이 각각 이제 의대생 그리고 전공의 시절에 일하면서 좀 재미있거나 힘들었던 썰들을 좀 풀어보려고 해요. 네, 다음 영상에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재미있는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laughs> 꼭 함께 해주시고요. 저희 뇌부자들은 두 번, 세 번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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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